두 분만 보시면 돼요. 이제. <laughs>
오.
벌써 스티칭을.
요거 접힌 상태에서.
예.
근데 여기를 할 적에 얘까지 떠지면 안 돼, 얘까지.
예. 아, 그래요?
예, 저도 가끔 가다 걔까지 뜨는데, 여기 잘 넘어오게끔, 여기 잘 떨어지게끔 시쳐요.
아, 여기도 이렇게 잡아주는 거군요. 어,
예.
약간 그 뒤쪽으로 이렇게 들면서 해야 되는 건가요?
네, 이렇게 만들었을 때 이렇게 되니까 자리를
아,
그러니까 이 라펠을 뜨지 말라는 얘기신 거죠?
잡아가면서 하는 거야. 예, 라펠 뜨면 안 되죠. 예, 그래서 여기까지 뜨세요.
음,
여기까지 이렇게 떴어, 다. 여기까지 다 떴어.
해주시면 좋을 텐데.
안 돼?
<laughs> 아닙니다. 에이, 아닙니다. <laughs> 그냥 마음의 소리가 나왔어요.
그 다음에
죄송해요.
싹발이 난다잉.
한 줄 더 떠요. 한 줄 더 떠요.
아,
여기에서 1.5 떨어지게 또 한 줄 또 다 떠요.
네네네.
아셨죠?
알겠습니다.
예. 그 다음에 이제
여기는 1cm인가요? 1cm 떨어져서 한 건가요?
가까이에 한 1.5 떨어진 거라고 보시면 돼.
아, 네.
그 다음에 이제 얘를 요렇게 넣고 시칠 거예요. 예. 그 다음 거는 보자. 그러니까 요까지만 해놔요.
네. 네, 알겠습니다.
이제. 예.
네.